No pain, no gain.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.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. 오늘은 확률과 통계 삼십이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다섯 명의 학생 초롱이, 주영이, 재환, 성욱, 상아 중에서 회장 한 명과 총무 한 명을 뽑으려고 할 때 그때 초롱이나 재환이가 회장으로 뽑히고 그리고 주영이가 총무로 뽑힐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확률을 구하다 보니 회장 자리와 그리고 그 다음에 총무 자리가 지금 필요하겠죠. 근데 회장 자리에는 누가 뽑히자라고 했냐면 초롱이나 재환이가 지금 뽑히자고 했어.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얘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은 지금 다섯 명 중에서 거기 상태에서 지금 초롱이나 재환이가 뽑힐 확률 오분의 이요 이렇게 될 거고, 거기에 곱하기, 그럼 이제 총무가 될 확률은요. 그럼 나머지 네 명 중에 학생 중에서 근데 누가 뽑히자고 했냐면 주영이가 꼭 뽑히자 했으니까 일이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그럼 얘를 곱해줘서 답을 쓰면 되니 얘는 지금 십분의 일이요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. 이 번 문제입니다. 두 사건 A, B는 서로 배반 사건이고 라고 일단 알려줬어. 그럼 이때 A 교집합 B가 지금 공집합이어야 된다라고 얘기해주고, 그 다음에 피에이 합집합 B는 일단 일이고요. 그러면 A 합집합 B의 확률은 지금 일이며 그리고 삼 피에이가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피에이의 확률이 지금 삼분의 일이어 말할 수 있죠. 근데 우리가 지금 얘 배반 사건이라기 때문에 지금 합집합의 확률은 피에이 플러스 지금 피비라고 쓸 수 있는 상황인데, 이때 여기서 피에이의 확률이 삼분의 일이랬으니 그럼 피비의 확률은 우리는 삼분의 이예요 라고 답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세 개의 당첨 제비가 포함된 열 개의 제비 중에서 임의로 두 개의 제비를 뽑았을 때 적어도 한 개가 당첨이 될 확률을 구하래. 근데 우리가 이 적어도가 뜨면 여사건을 생각할 거고, 그러면 이때 이거에 지금 여사건은 두 개 다 지금 당첨이 안 된 꽝이다 라는 거를 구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두 개 다 우리는 전체에서 결국 여사건을 빼서 확률을 구할 것이니 전체는 일이고 그럼 마이너스, 그럼 여기서 여사건은 두 개 다 꽝일 거를 구하는 방법을 구하겠대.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우리가 지금 열 개 중에서 지금 두 개를 뽑아주는 십 combination 이에서 그럼 꽝 두 개를 뽑으면 됐으니까 꽝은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확률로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. 그럼 얘는 십 곱하기 구, 여기는 칠 곱하기 육. 그러면 여기서 얘를 약분해서 먼저 답을 쓰다 보니 그럼 여기는 지금 일이고 삼, 여기는 오, 그러니까 십오분의 칠을 우리는 빼주시면 되겠네요. 그럼 얘를 빼주면 얘 답은 십오분의 지금 팔이요 라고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. 사 번 문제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의 수의 최대값이 오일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
그러면 우리는 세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최대값이 오가 되는 경우는 첫 번째 오로 다 똑같았을 때 그때 최대값이 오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그럼 이때는 여기 확률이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로서 얘는 이백십육분의 일이요 이렇게 나올 거고, 그럼 두 번째로는 지금 오가 두 개 나오고 최대값이 오가 두 개 나오고, 그럼 이번엔 오보다 작은 값으로서 하나가 나올 경우, 그러면 이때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육, 오보다 작은 육분의 사. 근데 이 경우에서 뭐냐, 이때 우리는 순서쌍이니까 오, 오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얘네끼리 줄을 바꾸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얘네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오, 오 그리고 나머지 하나 다른 게 있으니까 이걸 줄 세우는 삼 팩분의 지금 이 팩으로 나눠준 이거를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얘는 지금 삼이 될 거니까 이백십육분의 지금 십이요 이렇게 또 나올 거고, 그럼 이번에 마지막 경우는 오가 하나이고, 그럼 오보다 작은 수가 지금 두 개인 경우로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이때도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사 곱하기 육분의 사인데 이때 이 육분의 사 얘네가 같은 것이 줄 바꾸는 경우를 생각을 해주면 되니 삼 팩토리얼을 이 팩토리얼로 나눠준 여기는 지금 삼, 그러니까 얘는 이백십육분의 그러면 사십팔이요 이렇게 나오시겠네. 그럼 이거를 우리는 다 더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최종 얘는 이백십육분의 그러면 계산하면 육십일이요. 그럼 약분이 더 이상 되지 않으니 얘를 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네요. 오늘은 확률과 통계 일일학습 삼십이 일차 문제 다 풀어보았습니다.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